내 성적으론 인서울은 꿈도 못 꿀 것 같은데 지금 학교는 불만족스럽고 졸업하면 취업은 잘 될까 불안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현실적인 대안이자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생각하는 지거국 편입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각 학교마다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여주는 학과 탑쓰리를 알려드리면서 편입 합격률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. 지거국에 들어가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강원대학교 춘천 캠퍼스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반 편입 기준입니다. 삼 위 지질 지구물리학부 지구물리학 전공 다섯 명 모집 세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영 점 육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생명건강공학과 생물이소재공학과 인문학부 불어불문학 전공 지질 지구물리학부 지질학 전공 디지털 밀리터리학과 모집 인원 및 지원 인원은 위 사진과 같으며 경쟁률은 영 점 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. 일 위 환경융합학부 바이오자원환경학 전공 환경융합학부 에코환경과학 전공 각각 세 명, 두 명을 모집했지만 지원 인원은 영이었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학사 편입은 모집 인원 및 지원 인원이 적어 평균 일 대 일 또는 이 대 일 정도로 되어 있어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엔 길어질 것 같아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경북대학교 대구 캠퍼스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반 편입 기준입니다. 삼 위 노어노문학과 다섯 명 모집 아홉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팔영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화학교육과 네 명 모집 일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칠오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물리교육과 다섯 명 모집 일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사영 대 일이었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삼 위 물리학과 응용생명과학부 각각 두 명 모집 세 명 지원해서 일 점 오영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. 이 위 독어독문학과 외 열다섯 개 모두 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위 섬유시스템공학과 바이오섬유소재학과 지원 인원은 영이었습니다. 경상국립대학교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환경생명화학과 아홉 명 모집 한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영 점 일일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기계시스템공학과 열네 명 모집 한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영 점 영칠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한문학과 외 열한 개 지원 인원이 영이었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지원 인원이 적기 때문에 학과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엔 길어질 것 같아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부산대학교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아이티응용공학과 바이오환경에너지학과 여섯 명 모집 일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일칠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식물생명과학과 일곱 명 모집 여덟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일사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바이오소재과학과 바이오산업기계공학과 나노에너지공학과 세 학과 모두 모집 인원과 지원 인원이 같아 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모집 인원이 정해져 있지 않아 사진으로 대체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전남대학교 광주 캠퍼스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. 먼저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농생명화학과 다섯 명 모집 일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사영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동물자원학부 동물생명과학 전공 물리교육과 화학교육과 지구환경과학부 지질환경전공 네 학과 모두 다섯 명 모집 여섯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일 점 이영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수학과 열세 명 모집 일곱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영 점 오사 대 일이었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삼 위 생물공학과 외 열한 개 모든 학과 한 명씩 모집 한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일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기계공학부 세 명 모집 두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영 점 육칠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에너지자원공학과 외 일곱 개 지원 인원이 영이었습니다. 전북대학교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과학학과 두 명 모집 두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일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생태조경디자인학과 여덟 명 모집 일곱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영 점 팔팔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생명자원소재공학 여덟 명 모집 다섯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영 점 육삼 대 일이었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삼 위 건축공학과 외 열네 개 모집 인원과 지원 인원이 동일해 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줬습니다. 이 위 토목공학 두 명 모집 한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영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기계설계공학 괴 열여섯 개 지원 인원이 영이었습니다. 제주대학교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국어국문학과 다섯 명 모집 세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영 점 육 대 일이었습니다. 이 위 관광융복합학과 세 명 모집 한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영 점 삼삼 대 일이었습니다. 일 위 과학교육학부 물리교육 전공 한 명 모집 영 지원해서 경쟁률은 없습니다. 다음 학사 편입입니다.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수의학과와 약학과를 제외한 전 학과가 경쟁률이 낮은 편에 속해 전체적인 사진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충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자료가 없어 모집 인원 기준 최초 합격 등록자 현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독어독문학과 다섯 명 모집 두 명 등록했으며 충원 인원은 없었습니다. 이 위 기계공학부 열여덟 명 모집 다섯 명 등록했으며 마찬가지로 충원 합격 인원은 없습니다. 일 위 건축학과 한 명 모집 영 명 등록으로 충원 합격자는 없습니다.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총 인원 칠십일 명 중 최초 합과 충원 합격 인원이 서른여덟 명이므로 사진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충북대학교 먼저 일반 편입입니다. 삼 위 천문우주학과 세 명 모집 여덟 명 지원해서 경쟁률은 이 점 육칠 대 일입니다. 이 위 물리학과 네 명 모집 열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이 점 오 대 일입니다. 일 위 물리교육과 한 명 모집 두 명 지원으로 경쟁률은 이 대 일이었습니다. 학사 편입은 경쟁률이 같은 학과들이 많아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거국 기준 일반 편입, 학사 편입, 경쟁률 낮은 학과 탑쓰리를 알아봤습니다. 지거국 편입을 꼭 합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도 있으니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좋은 결과 얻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더욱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